효과 불만족, 울퉁불퉁한 라인, 이차각, 그리고 트렌드의 변화 등 윤곽 재수술 케이스는 상당히 다양한데요. 재수술, 이제는 마지막이어야겠죠? 윤곽 재수술 성공하는 방법, 지금부터 제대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는 마지막이어야 한다. 윤곽 재수술 성공하는 방법, 더 자세한 내용은 아래 본문에 링크 있으니까요, 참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윤곽 재수술을 고민하시는 분들을 보면은 사실 되게 여러 가지 케이스로 나뉘게 되는데, 뭐 당연히 이제 효과적으로 불만족이 있는 분들이 좀 많으세요. 그러니까 원래 원하던 모양이라든지 원하던 얼굴 크기가 있었는데 본인이 원하던 목표까지는 도달하지 못했다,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고, 수술 자체의 문제 때문에 라인이 좀 울퉁불퉁하다거나 또는 흔히 얘기하는 이차각이 생겨 있는 문제라거나, 또는 이제 사실 트렌드가 조금씩 변하기 때문에 예전에는 좀 길이감이 있으면서 갸름한 형태의 얼굴을 원했다가 동안형 얼굴을 원하는 과정에서 좀 더 짧아졌으면 좋겠다, 이런 어떤 트렌드의 변화, 그리고 본인의 니즈의 변화 때문에 재수술을 고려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. 이런 분들 중에서도 한번 좀 생각나는 분이 있는데, 십 년 전에 이제 윤곽수술을 다른 병원에서 하셨던 분이셨어요. 최대한 자연스럽게 해달라고 말씀을 좀 하셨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하고 나니까 주변에서 이제 뭐가 변했는지 잘 못 듣는 거예요. 하다못해서 살이 빠졌다는 얘기라도 들어야 되는데 수술을 하고 나서 붓기만 좀 오래 가다 보니까 부어있다는 얘기만 자꾸 듣고, 막상 붓기가 다 빠지고 나서도 사실은 이제 본인이 원하는 정도의 어떤 사이즈가 나오지도 않았고, 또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주변에서 이미 수술을 했는데 아, 너는 윤곽수술만 하면 얼굴 사이즈만 작아지면 참 예뻐지겠다는 말을 자꾸 듣는다는 거죠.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아, 나는 수술을 한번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, 안 되는 얼굴인가 보다. 수술을 이미 했음에도 불구하고 외모에 대한 컴플렉스가 전혀 해결되지 않고, 심지어 수술을 했는데도 이제 그렇다는 부분 때문에 자존감이 오히려 수술 전보다 더 낮아지는 문제를 좀 겪고 계셨던 분이시거든요. 실제로 씨티를 찍어 보니까 뭐 사실 신경선의 여유도 충분히 있고, 예전 수술 자체가 너무 자연스럽게 된 탓인지 수술을 했던 흔적을 사실 찾기 힘들 정도 굉장히 미니멀하고 자연스럽게 됐던 케이스가 있었는데, 그분 같은 경우는 사실 제가 봤을 땐 좋아질 수 있는 부분이 상당히 많았어요. 그래서 턱도 조금 더 짧게, 얼굴 사이즈를 조금 더 작게 해드릴 수 있을 것 같다고 상담을 해드렸었고, 수술 후에 굉장히 만족을 하셨던 기억이 납니다. 뼈 수술은 잘라내는 수술이기 때문에 무한정 잘라낼 수 있는 것은 아니어서, 예를 들면 광대 수술을 했을 때 불유합이 없어야 된다는 거라든지, 아니면은 이제 턱 수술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신경선의 여유가 충분히 있어야 하는 부분이라든지, 그런 부분은 사실 상담이라든지 엑스레이 또는 씨티 검사로만 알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추가적으로 이제 어 전문의와의 아주 구체적인 상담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.
딱 몇 번이라고 잘라 말할 수가 없어요. 제가 가장 많이 본 케이스는 네 번까지도 재수술을 한 경우가 본 적이 있는데, 앞에 세 번을 수술을 하셨다고 하셨는데 제가 봤을 때는 좀 갈아내고 끝났거나 아주 심하게 <laughs> 말하면 열고 조금 정리하고 닫은 그런 케이스들이 많아서 그런 분들은 사실 네 번까지도 가능은 하겠죠. 근데 뼈에 남아있는 상태, 그 다음에 신경선의 여유라든지 설명드린 것처럼 결국 광대뼈 같은 경우는 불유합의 여부에 따라 좀 달라질 수 있어서 일반적으로는 재수술은 어, 뼈 수술 같은 경우는 두 번째 수술까지는 웬만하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세 번째부터는 뼈의 상태에 따라 굉장히 그 상담 결과가 달라지는 어, 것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윤곽재 수술은 어, 사실 첫 수술하고 조금 다른 부분이 명확한 한계성이 존재하는 뼈가 있다는 부분 때문에 재수술의 경우에는 수술 전에 구체적이고 어떤 식으로 수술을 할 것이며 어떤 종류의 효과가 나올 것인지에 대해서 첫 수술도 물론 그렇게 상담을 하고 있지만 훨씬 좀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려고 노력하는 편이에요. 그런 부분들 때문에 꼭 전문의와 상담을 받아보시고요. 재수술을 통해서 효과를 누리실 수 있는 분들은 많이 누리셨으면 하는 것이 저희 이경민 원장의 바람입니다.